무기 골라. 무기 골라.
병태야, 이게 싸움이다.
자,
진짜 싸움을 해야지. 어, 아유.
야, 내가 한마디만 해줄게. 담배를 내가 물었거든. 어느 순간 이 담배에 피가 묻어 있어야 담배가 맛있더라고. 너도 피맛 좀 봐야지.
맛있는 담배 한번 피워보죠.
제가 피맛을 한번 봐볼게요.
아, 진짜 치사하게. 아니, 근데 직원이 이렇게 많은데 우리가 직접 일일이 이 정규직 채용까지 관리를 해야 되는 거야?
아, 뭐 그럴 필요 있나?
네 선에서 좀 끝내. 형 선에서 제발 좀 끝내라고.
내가 너보다 위인데 왜 내가 선에서 끝내? 네 선에서 끝내야지.
내가 위지. 이 회사의 진정한 전무는 나잖아.
지금 내가 봤을 때 우리 회사에 신입사원들이 최근에 많이 들어왔는데 적응을 못하는 겉도는 놈들이 있어.
어. 그렇지.
이것들을 빨리 적응을 시켜야지. 나가서 우리 대신 돈을 벌어오고.
적응 못하는 새끼들은 다 내치면 되잖아.
그나저나 우리 회사에서 이번에 개발한 기술이 중국으로 유출됐어.
기술을 개발했어 우리가.
<laughs> 이번에 우리 회사에서 개발한 잔뇨 방지 팬티가 기술이 중국으로 유출됐어요.
어. 아, 그래?
잔뇨가 나오면 곰돌이가 그려진다는 그 잔뇨 방지 팬티가 어떤 자식이지?
아무래도 신입사원 중에 하나가 기술을 빼돌린 것 같은데. 아무튼 이 기술을 유출시킨 새끼를 찾아야 돼. 근데 가장 유력한 게 이번에 우리 회사에 낙하산으로 들어온 장그래라는 사원이 있는데.
장그래?
누구 낙하산 들어갔지?
야, 장그래 오라 그래. 가장 최근에 들어
똑똑.
똑똑.
안녕하십니까? 신입사원 인턴 장그래입니다.
난 이 친구 처음 보는데.
전무가 되고 싶나?
이 자리까지 올라와야지.
성공하고 싶어?
아, 저 성공하고 싶습니다.
너 단도직입적으로 질문 하나 할게.
예.
우리 회사에 들어와서 이루고 싶은 꿈이 뭐였죠?
저는 남들처럼 평범하게 사는 게 꿈입니다.
평범이라.
월급 잘 받고 정규직으로 인정받고
아, 이번에 정규직 신청서 냈나?
냈습니다.
아,
저는 실례가 안 된다면 양복 주머니 안쪽을 좀 뒤져봐도 되겠나?
예. 얼마든지 가능합니다. 저는 아무것도 없습니다.
혹시 요즘 우리를 도청할 수도 있으니까 말이야.
어, 그렇지. 뒤져봐.
어?
야, 잠깐만. 잠깐만 있어.
어?
어?
잠깐만 있어. 그거 빼지 마봐. 야, 장그래. 너 신입사원 맞아?
맞습니다.
상의가 듀퐁이 맞아?
아, 이거 듀퐁 아닙니다. 듀퐁 아닙니다.
그럼 뭐야?
듀퐁이잖아.
<laughs> 너,
야,
제이티 듀퐁.
어? 너,
야,
야, 내가 보고 있는 버젓이 보고 있는데
너 정신 안 차려.
듀퐁인데.
이게 듀퐁일, 듀퐁일 리가 없습니다.
제이티가 뭐의 약자야 그럼?
J J S T S T S S J 슈, 슈퍼주니어 뭐 그런
응.
슈퍼, 슈퍼주니어 듀퐁이라는 브랜드가 있어.
콜라보야?
아 S T S T 스타일.
나 저기 듀퐁 스타일 마음에 들어요.
예.
이 새끼 의심스러워.
갑자기.
너 이거 도청기 아니야?
이 새끼 이거 도청기네. 이거 이거 버려.
도청기지.
이거 도청기다.
뭐야, 그렇게 되면 황경영이.
아, 이거 도청기 아니야.
진짜 밟으면 어떡해?
이거 도청기 아니야. 아니야.
황경영! 너 일로 와. 너 일로 와.
확인하는 방법이 그거밖에 없었어.
장그래.
예.
너도 같이 확인해. 이 새끼. 뭐야, 도청기지?
뭐가? 나 했으니까 다음 너니까 잘 얘기해. 뭐가? 뭐가요?
아니야, 도청기가.
왜? 야, 야, 잠깐만.
도청기가.
가만히 있어보자. 네 몸에 도청기가 <laughs> 어딘가 있을 텐데.
야, 야, 왜 우리는 도청기 확인하는 게 다 사람마다 다르냐? 다
가만히 있어봐.
아니야, 아니야.
똑같이 해야 되는 거 아니냐?
아니야, 아니야.
어, 똑같이 해야지.
어, 다 똑같이 해야지.
아니야, 아니야.
어, 이거 얘기하는 거야?
아니야, 아니야. 너 도청기.
도청기 아니야? 이거 아니야?
너 도청기 아니야.
왜?
우린 도청기가 없어.
있어. 야, 이 새끼 팔 잡아.
어,
뒤에서.
팔을 왜 잡아?
이리 와.
나 도청기가 도청 어디?
너, 너 도청기.
아니, 없어도 확인은 해야지.
너 도청기 찾았어.
있어서 확인하니?
야, 신입사원 잘 들어라.
예. 예.
도청기는 사람 몸에서 톡 튀어나와 있어.
예. 예.
이게 도청기를 찾아줄 거다. 어, 이거 도청기다.
<laughs> 그럴 리가.
어, 이거 도청기야.
그럴 리가. 그럴 리가. 아니야, 아니야. 도청기 아니야. 아니잖아.
이 도청기 떼내야겠다.
아니지. 아니지.
이 새끼, 너 도청기지 이거. 너 이거 도청기지?
잠깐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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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너 이거 도청기 아니야? 너 이거 도청기지? 이거 전선도 나와 있잖아. 전선이 왜 이렇게 많아? 어? 전선 아니야?
뭐야? 전선.
이게 전선 아니야? 아, 아 미안해. 근데 진짜 미안하다. 너도 자식들이 보고 있을 텐데.
내가 도청기 아니라고 했잖아.
처음부터 알고 있었어.
내가 씨발 이거 도청기 아니고 젖꼭지라고 얘기했잖아.
하, 쉽지가 않아.
우리 중엔 도청기가 없는데.
아, 나
쉽지가 않아.
근데 도청기지.
뭐, 뭐 어떤 거, 어떤 거, 나 이거 다 도청기 여기 다 여기 있어. 여기 내 다 찾아봐. 없어.
의심스러워.
다 드시세요.
아, 나, 나 오랜만에 토할 뻔했어.
도청기지.
야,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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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왜?
너 앞니, 야, 너 앞니. 야, 씨, 너 앞니 색깔이 왜 이상해?
말을, 나?
너 왜 여기 색깔이 이상해?
라미네이트라 그래.
아, 아, 라미야.
내 이가 아니어서 그래.
아, 그래. 혹시 모르지. 그 안에 숨겼을 수도 있잖아.
너 씨발 도청이지.
그래. 내가 이걸로 도청했다. 내가 이걸로 도청했다.
이게 맞아, 이게.
내가 산업 스파이다.
이게 맞아.
아,
재밌지?
아,
전무들이 노는 거 보니까 아주 재밌지?
아니, 아닙니다, 아닙니다.
자,
앉아보자. 이제 장난치지 마.
아니
제발 조금 한순간만이라도 진지해 죽겠어.
뭐라고? 진절머리가 난다고? 나는 뭐 장그래 씨 어, 의심했던 게 좀 미안하네.
우리 인턴.
아닙니다. 감사합니다.
그렇다고 아직 벗은 건 아니야. 음, 의심에서 완전히 배제된 건 아니라고.
나는 우리 그래씨한테 좀 부탁하고 싶은 게 있어요.
네, 어떤 것이든.
우리가 지금 기술이 유출돼서 그 스파이를 찾아야 합니다. 우리 장그래씨가 우리들을 위해서 엠아이 식스가 되어주세요.
예. 엠아이 식스.
엠 오십육이라 그러죠.
뿌락지가 되란 얘기야.
싸움 좀 하나?
아, 싸움은 제가.
우리 사실 우리 뿌락지 하려면 싸움 기본인데 말이야.
싸움을 잘해야 되는데.
싸움의 기술을 좀 익혀야 되겠네.
일단은 정확하게 얘기할게요. <clears throat> 황경영이가 용산구 쪽에서 술 좀 먹어.
예.
방구 좀 낀다는 얘기지.
아,
그냥 시비를 걸어. 지나가는 사람 구대다 침을 뱉는 게 버릇이 있어. 대신 좀 싸워줄 수 있어.
제가 말입니까?
할 수 있나?
제가 오늘부터 체력을 기르고 종합격투기도 배워서.
종합격투기 필요 없어. 흙만 있으면 돼.
흙만 말입니까?
눈에 뿌려.
응.
당연히 싸움의 시작은 오프닝은 흙으로 여는 거야. 연탄찌는 더 좋고. 연습해봐. 눈에 뿌리는 연습해봐. 막았잖아. 봐봐.
병신 같은 새끼. 야, 막았잖아.
다 지금 더 뿌려야지를 얘한테 들리게 하잖아.
그럼 다시 하겠습니다. 제가 더 빨랐습니다.
어, 근데 맞았어 이거.
안경 썼잖아.
너 앉아. 역시 임팔라들은 임팔라들이야.
아니,
어, 방금은 진짜 빨대 여기까지 들어갈 뻔했어.
지금 진짜 나 여기서 지금 실제로 했으면 당하셨습니다.
싸움을 못하는 친구가 아니야.
맞아.
어, 기본적으로 좀 가다가 있는데.
우리 우리 여기서 이러지 말고 오늘 뭐 새로운 아우가 생긴 것 같으니까 나가서 담배 한 대 태우고 가자고. 좋지? 준비됐어?
예!
좋았어! 좋았어!
좋았어! 좋았어!
가지.
담배 태워놔.
저는 안 피웁니다.
아, 안 태워?
예.
같이 안 가도 되지 뭐.
아따, 담배는 피 마시고 내 제맛이지.
잠깐만. 너 장병태지?
아, 아, 아니에요. 아, 아니에요. 그 자, 장병태요? 저 장병
아까부터 좀 이 새끼 의심스러웠어.
아니에요. 아, 아니, 아, 아니, 아니에요. 아, 아니요.
뭐 사투리 조금씩 나오네.
전 사투리 서울 사람입니다.
너 천구백팔십구 년 부여에서 만났던 장병태 아니야?
잡았다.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토요일 밤 아홉 시 뉴스입니다. 충남 지역의 유명 용역업체 삼경영들이 최근 들어 조직폭력 활동을 활개치고 있다고 합니다. 이들을 소탕하기 위해 충남 지역 경찰들은 추적에 총력을 다하고 있는데요. 이에 대해 전문가들은 정부가 곧 범죄와의 전쟁을 선포할 것이라 예측하고 있습니다.
야, 아, 이 새끼 후라이 친 거 같은데. 야, 황경영.
무슨 일이야? 응.
부여나이트에서 맥주값 너 다 안 받아왔지?
응. 맥주값 나 다 받았는데.
맥주값이 좀 비는데.
얼마가 비어?
사천 원?
사천 원?
아, 정수기 하나 놓자 사무실에. 아, 진짜 물 마시러 우물까지 가야 돼!
야, 너 또 아줌마들 만나고 다니냐?
이 새끼, 이 새끼 부리찌는 거.
춤 좀 추고 왔어.
야, 부리찌는 거 봐.
춤만이 나라가 허락한 마약이야.
야, 부여나이트 얼마 빈다 그랬어?
야, 근데 시체가 몇 개 더 늘었다. 뭐?
어, 거기 좀 한쪽으로 치워놔봐.
야. 시체가, 야. 시체가 몇 개 더 늘었는데?
야, 시체 나오면 안 돼.
그렇게 심각하게 하지 마.
아씨.
왜?
어, 그렇게까지 무서운 회사는 아니야.
아까 시체 얘기했잖아. 그런 게 어딨어?
너는 재미잖아.
너 지금 왜 혼자 스포츠 댄스 선수같이 입고?
야, 아니.
야, 곽경영. 야, 너는 뭐 흑임자 처먹은 거야, 뭐야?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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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근데.
흑임자 연탄 처먹은 거야?
그나저나 옆에 논산 애들이 까불더라고.
테이블 값이 왜 비어?
여보세요.
야,
야, 황경영, 왜 나한테 전화해?
아니, 보고 싶어서.
아니, 어, 뭐 잘
잘 지냈어? 음.
야,
지냈는데.
야, 어디서 뭐가 빈다 그랬지?
그 황경영, 부연, 아니 내가 지금 말하고 있잖아.
어. 어, 어.
에이씨, 전화비만 삼환 나왔다 벌써.
야, 그럼 짜장이나 몇 개 시켜봐.
그나저나 나 어제 한따까리 했다.
엄마랑 또 싸웠어?
어.
야, 그만 좀 싸워. 어머니 불쌍하지도 않으셔?
안 익은 열무김치를 자꾸 내잖아.
야,
어머니가, 어머니가 왜 자꾸 익히지도 않고 주시는 거야?
야, 야,
어? 야, 이거 이번 달 수금 금액이니까 맞나 확인해봐.
야, 근데 돈이 좀 크다.
환으로 받았으니까 그렇지.
아, 그래? 환으로 받았어?
전답이랑 다 받아왔다.
보단 two 가져간 새끼 일로 와.
야, 이.
지금 one이랑 three밖에 없어. two를 안 봤더니 여자 주인공이 바람난 줄 알았어.
난 임마누엘만 빌려갔는데.
권경이, 네가 가져갔지?
너네, 야, 너나 일이나 좀 해.
그럼 안 돼? 어? 그게 다 영업이잖아.
가정 있는 여자들 등쳐먹는 게 그게 무슨 영업이야?
가정이 있었어? 아, 진짜 답답해서 죽겠다, 야.
야, 저쪽 가가지고 파란색 책 좀 빼어라. 파란 책, 파란 책 좀 빼봐.
요거,
음, 그거 좀 가져와 보라고. 그거 좀 빼오라, 빼오라고! 그 파란색 장 보니까 그거 빼보라고 임마.
야, 야.
이거, 이거
그래, 그거
장난하지 마.
빼와. 그니까 장난 아니니까.
나 고등학생인 거 모르겠지.
뭐야, 씨.
뭐야? 야, 너 뭐야?
뭐야?
너 어떤 새끼야?
뭐야?
가만 있어봐.
아이, 형님들,
새끼가 이거 뭐야?
뭐야?
제 말 좀 들어보세요.
너 이 새끼 논산에서 왔지?
저 부여에서 왔어요. 제 진짜 죽을 각오를 하고 왔어요.
뭐, 뭐야?
싸움 좀 가르쳐 주세요.
싸, 싸, 싸움 가려.
싸움 좀 가르쳐 달라고요.
움직이지 마.
너 진짜 부여에서 왔어?
움직이지 마.
뭐야?
제가 이렇게 부탁할게요.
야.
싸움 좀 가르쳐 달라고요.
너 이름 뭐야?
장병태요.
장병태.
장병태?
장병태요.
너 그럼 저 파란 책 빼와. 빼와서 첫 장 읽어봐.
잠깐. 야.
아니 그 너 너 야!
야. 야. 야.
야! 이거를 이십 분을 재밌게 끌고 왔는데 그렇게 들고 와버리면.
이 중에 하나는 있겠죠?
야, 형님 빼봐.
뭐해? 빨리 빼봐. 내가 빼달라 그랬잖아.
아.
야,
어차피
한번 빼봐.
다시 갖다 놔. 합격이야.
다시 갖다 놔.
어.
용케도 나의 트립을 파악했구만.
어쨌든 어쨌든 파란 책은 가져온 거잖아.
갖고 왔잖아요.
그래서 의자 들고 와서 여기 앉아.
장병태라고 했나?
아, 예.
야, 안경태.
예.
안경태. 야, 안경태는.
이름이 뭐라고 했지?
장병태요.
변태 새끼.
아, 병태라고요, 병태.
뭐라고?
장병태.
뭐, 뭐 좀 더.
장산범이라고 했나?
예?
장산범이라고 했어? 이름 뭐라고?
장병태요.
장병, 장병해?
원래 이름 외우는데 좀 걸려서 그래.
야, 장병칠이야, 일로 와봐. 너 주먹 이렇게 줘봐.
예.
야, 이 새끼 이거 하나도 안 써봤다, 이 주먹을. 야, 너 집에 가. 너는 싸움을 할 수 없는 손이야. 만져봐, 네가.
아니, 싸움을 한 번도 안 해봤으니까 그렇게 좀 가르쳐 달라고 주는 거 아니에요.
야, 이거는 딸기도 못 따갔다.
야, 일로 와봐.
딸기도 못 따갔어.
야, 너 여기가 뭐 하는 데인지 알아?
야, 참고로 그 새끼 오줌 싸고 손 안 씻는다.
다
와봐. 일로 와.
안 씻어요?
한 번도 안 씻었다.
일로 와.
근데 씻었어요, 안 씻었어요?
야. 야.
다음에 만져볼게.
아, 야. 야.
여기가 뭐 하는 데라고 알고 있냐면요, 오십 대 삼으로 싸움을 해갖고는 되게 고수들이 있다 그래갖고
아이씨, 이거 더럽네.
야, 그 얘기가 벌써 그렇게
저 고수들의 기관이라 그래갖고 고환이라 그러는데요.
어쭈?
그렇게 많이 쪄었어.
매서워졌네. 고수들의 기가 고환이라고. 앉아라.
저잣거리에서 한따까리 하는 모양인데.
간병칠해. 앉아.
앉아봐.
앉아봐.
그럼 싸움을 가르쳐 주는 거예요?
아, 일단은 싸움을 왜 배우고 싶은지를 알아야겠어.
들어볼까?
지가 사실은요, 학교에서 맨날 처맞고만 댕겨가지고.
너 학생이야? 학생은 안 돼.
끝까지 들어보세요. 지금 과거형으로 얘기하고 있잖아요.
어, 그렇구나.
그게 습관이 되는 것 같아갖고 또 성인이 돼서도 계속 처맞더라 이 말이죠.
아, 이거 성인 돼서까지 처음 맞으면은.
아, 아, 그러니까
그런 속담이 있지.
때리던 새끼는 경찰이
어.
어, 그 목소리는 대체 뭐야?
됐어요. 뭐야? <laughs> 맞던 새끼는 씨발 계속 또 맞지?
어, 이 목소리 뭐야?
근데 제가 지가 계속 처맞고 있다니까요.
그거는 네가 먹이사슬에서 최하위 임팔라에서 그런 거야.
어.
그런 것 같아요.
잠깐만, 근데 임팔라가 제 하이가 맞아?
야, 맞아.
넌 점점 푸바오처럼 돼간다.
<laughs> 푸바오가 뭐야?
너, 너 푸바오 뭔데?
뭐야? 응?
내가 아는 중국집 이름이야.
아, 그래?
어. 거기 마스코트 사장님이.
푸바오? 아, 아까 쿠폰 있던 거 그거구나.
어, 어, 어. 네가 애들한테 얕잡아 보이니까 그런 거 아니야.
막 맨날 처맞을게 살려달라고 빌었죠.
야, 너는 목소리부터가 아주 메가리가 없다.
아닌데요?
그러니까 애들이 널 살살 약 올리는 거 아니야.
저 깔아봐, 이렇게 목소리를.
이렇게 깔면 되나요?
야, 너, 아유, 정말, 씨, 너 어디 유머 일번지 찍니?
자, 내가 학기 초에 애들이 아예 못 건드는 방법을 하나 알려줄게.
어.
어, 어떻게 하는데요?
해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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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해봐.
내가 학교에 등장했는데 나한테 시비를 건다고 생각해봐.
어떻게 하는데요?
어.
오케이.
믿어도 될까요?
어이, 곽경영이!
믿을 만한 친구야. 야, 돈 가져왔어?
어? 어?
너 돈 좀 있냐고.
어?
그럼 내가 얼마라도 줄 테니까 이거 저기 집까지 좀 뛰어가. 알았지?
뭐,
어, 어 그래. 너 사랑해. 사랑해. 음. 야, 봤냐?
아예 저렇게 갈 거면 저렇게 가야 되는 거야.
봤어? 야, 너 학창 시절 자세 그대로 나온다.
야, 야.
아, 나 진짜 야, 너무 고급 스킬
이런 거 시도해봤어?
어, 그, 그거까지는 시도 못 해봤어요.
알려준 거 아니야?
이렇게 하면은
예.
그러니까
뭐 학교 다닌 삼 년 내내 아무도 못 건들지.
어, 이게 저 형이 살아온 방식이야.
어때?
예.
잘 봤어?
근데 이미 졸업을 해버려서 이걸 쓸 수가 없겠네.
대학교를 다니니까요.
대학교에도 애들이 폭행을 해?
동아리 같은 데에서는 뭐 풀스윙에 터덩텅텅 맞고 그래.
무슨 동아리에서 그렇게 때려?
야구 동아리
락. 뭐 가능하겠어? 응.
아무튼 제가 그럼 도전 한번 해볼게요.
아, 그래?
너 한다고 이거?
이거 한다고 해보고 싶어?
이걸 할 수 있겠어?
알짜 주는 거 아니었어요?
어, 맞아.
한번 해봐.
야, 받아줘라.
뭐야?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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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러니까 맞는 거야.
야, 이미 글렀어. 이미 글렀어. 너는 여기서
야, 야, 이런, 야, 이러니까 맞는 거야.
이미 글렀어. 넌 그리고 이미 일로 와.
너가
야, 야,
장병태. 너 일로 와. 너 그리고 이미 입에 물이 가득한 거 걸렸어.
야, 그래. 뭐 들어오니까 아까 자연스럽게.
너 이래가지고 오십 명이랑 싸워서 이길 수 있겠니?
전혀 모르네. 아,
어렵네요.
야, 앉아봐.
이거는 제가 연, 연습 한번 잘 해볼게요.
조금 더 강한 게 있긴 한데 필요하다면 전수해줄게.
아이, 좀 싸움 좀 가르쳐 달라고요.
지금 가르쳐주고 있잖아.
제일 중요한 거 사과.
사과요?
진실된 사과.
아니, 근데 무릎을 잘 꿇는 스타일이야.
응, 내가 그래서 알려준 거야.
어.
이 쥐새끼들이 여기 다 숨어 있었네. 지랄하네 이 병신 같은 새끼들이. 이 씨발 것이. 가만히 있어!
이 형사, 이 형사.
뭐, 이거 누구?
가만히 있어!
가만히 있어. 가만히 있어. 가만히 있어. 맞기 전에 가만히 있어.
뭐, 뭐 하는 거야?
지랄한다 이 병신 새끼들이.
너 움직이면 맞는다.
욕,
움직이면 맞는다.
야!
가만히 있어.
욕을 너무 많이 하시는 거 아닙니까?
가만히 있어.
가만히 있어! 증거 다 남아. 어이! 이 뭐야 구레나루 이거 이 새끼.
아니, 이 형, 이, 이 형사님.
마, 오랜만이야. 어? 뭐야 이거?
반장님.
이 새끼 씨 돌았나 진짜.